서울대 교수 때만 해도 어느 정도 직장이라고 생각했죠. 좋은 직장이라고 생각했죠.
예.
근데 일로 온 때는 좋은 직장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나는 내가 인생의 삶, 하나의 삶에 내가 목숨을 걸고 새로운 교육제도를 내 글로 썼을 때 쓰는 것 같지만 교육제도를 실천하자.
무대뽀라도 옳다. 눈 덮인 벌판을 나서는 그런 겨울 나그네였다.
뭐 하여튼 거인이라고 생각해, 거인.
다양한 그 각도에서 그 예술을 사랑하셨던
그 어떤 사람들보다도 가장 인내력이 많으셨던 분이다.
총장님을 보면 굉장히 열정이 가득하신 분이다.
위암 3기 판정을 받고 위암 투쟁을 같이 하면서 그 학교 일을 이렇게 하셨던 것 같은데,
몸이 매우 약한 상태에서 이 일을 하겠다고 하는 거는 아마 자기를 다 바쳐서 이제 이 일을 하시겠다 이런 뜻이겠구나.
문화부 장관으로서의 이 설치형을 만든 사람과 초대 총장으로서 그것을 실천해주는 사람 사이에 그걸 뛰어넘은 우정과 서로의 교감들이 오늘의 한예종을 만드는데,
정말 어린아이 같은 그런 예술가의 면모가 가장 크신 분이길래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다른 친구들 이름도 하나하나 호명을 해주시면서 어떻게 지내냐, 어떠냐 이렇게 질문도 오히려 해주시고.
나에게 있어서 음악은 무엇이냐? 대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나에게 있어서 음악은 나의 삶이다. 나의 삶을 만들어가는 과정이요, 작업이다.
내가 이제 은퇴를 빨리 하는 게 좀 아쉽지만은 내가 아니더라도 현재 있는 교수님들 이런 분들이 충분히 학교를 잘 끌어나갈 것이라는 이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항상 나는 반갑고 그냥 괜히 내가 있던 학교라 가는 게 아니라 그런 느낌이 항상 있어요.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예.
생전에 맛있는 거 별로 많이 즐기지 못하셨는데 맛있는 것 좀 많이 드시길.
선생님의 가르침을 잊지 않고 늘 실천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십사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정말 너무 멋지게 사셔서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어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하여튼 영원히 제 마음속에 우리의 총장님으로 또 제 스승님으로 또 인생의 선배로서 남아있을 겁니다.
총장님이 말씀해 주신 그 길 묵묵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총장님 영원히 기억합니다.